네, 아랫니 빠졌어요. 핏물이 조금 묻어있는 것 같은데
입 빼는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
아프진 않고요. 제 이빨은 거의 덜렁거리고 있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풀러가는 길이었는데 엄마가 잡고 있어가지고 톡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이게 이빨에는 분명히 피가 조금만 묻어 있을 거예요.
약간 보이긴 하네요.
그리고 여기 뾰족한 부분 조심하세요. 아파요. 찔리면 아파요. 아우치. <laughs> 그리고
네. 무서운 친구들에게 한마디 해주세요. 세이가 올 거라고 얘기해주세요.
무서운 사람들.